안녕하십니까? 정직한 장례 문화를 선도하는 후불제 상조 상부상조 라이프의 대표 이창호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장례를 치르는 삼 일 동안의 절차를 아주 쉽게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가족이 임종하게 되면 장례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가족과의 이별은 정말 슬프고 견디기 힘든 시간입니다. 그러나 가족과의 이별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는 장례 절차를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있어야 경황이 없어도 고인과의 후회 없는 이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현대에서의 장례는 보편적으로 삼 일간 진행이 되는데요. 먼저 날짜별로 진행되는 장례 절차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날은 장례를 치르기 위한 장소, 즉 장례식장을 선택한 후에 고인을 안치실로 모셔야 하는데요. 이 부분은 상조회사에 전화를 주시면 신속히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장례식장 내 빈소를 크기에 맞게 선택하고 삼 일간의 장례에 관한 대부분을 선택하시게 되는데요. 예를 들자면 장의 차량, 입관에 관련한 수의, 관, 입관용품, 접객관리사, 이 차 장지 선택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상조에 가입되어 있으시다면 상조회사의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둘째 날은 입관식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입관식은 염습이라고도 하는데 염습은 고인을 깨끗이 하고 수의를 입히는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마지막 인사를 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최대한 생전의 모습으로 만나 뵙고 이별할 수 있게 메이크업을 통해 평온한 모습으로 진행하게 합니다. 입관식 후에는 종교적 예식이 진행이 되는데요. 기독교나 천주교는 입관 예배나 미사를 진행하게 되고, 불교나 무교 같은 경우에는 혼을 달래기 위한 성복제 예식을 진행하게 됩니다. 입관식이 다 마무리된 후에는 조문객을 최대한 정성 들여 맞이하면 됩니다. 삼 일차에는 발인 또는 출상을 하게 되는데요. 발인은 고인을 장지로 모시는 절차를 말합니다. 최근에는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 화장장을 이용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차 장지는 화장 후에 보통 봉안당, 납골당이라고 합니다. 수목장, 잔디장, 해양장 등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 차 장지 안치 후 마지막으로 추모를 드린 후에 비로소 삼 일간의 장례가 마무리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삼 일장의 절차를 알아보았습니다. 삼 일간의 장례 절차를 이해하고 있더라도 막상 장례가 닥치게 되면 경황이 없어서 신경 못 쓰는 부분들이 많은데, 정직한 상조, 상부상조 라이프에 전화를 주시면 언제든지 장례가 발생하기 전이라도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삼 일장의 장례 절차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상부상조 라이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